지난 시월 일일에는 청년부 주최 성경 퀴즈 대회가 진행되었습니다. 다양한 성경 문제를 접하며 성도들이 시편의 말씀을 더욱 잘 알게 되었고 아울러 즐겁고 유익한 성도의 교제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대회를 정성으로 준비하고 수고한 청년부에 감사합니다. 매주 화요일마다 서울 남연회 청장년 화요 기도 모임이 하늘영광교회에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특별히 지난 십칠일은 우리 교회에서 기도 모임을 가졌습니다. 우리 관악서 지방이 서울 남연회의 영적인 중심이 되어 청장년 기도 모임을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아울러 우리 교회 청장년은 그 중심에서 헌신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군사된 청장년들이 미래 교단과 기독교를 믿음으로 선도하는 일을 할 수 있도록 격려하고 중보하시기 바랍니다. 지난 이십일일 토요일에는 관악서지방 찬양제가 큰믿음 유신교회에서 진행되었습니다. 금년에도 우리 교회는 연합성가대와 오케스트라가 모범적으로 하나가 되어 아름답고 웅장한 찬양을 선보였습니다. 감사한 것은 매년 우리 예광교회를 본받고 도전받아 지방에 속한 교회들도 찬양 단원들과 악기 단원들을 확충하고 연극 공연을 선보이며 하나님께 더욱 크게 영광 돌렸다는 것입니다. 선하고 거룩한 영향력을 끼친 모든 분들께 감사합니다. 건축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현재 공정은 약 이십오 퍼센트가 진행되었습니다. 드디어 안방 굴착 작업이 마무리되고 바닥 정리 및 시설 정비 등 기초 작업이 시작되었습니다. 반석 위에 세워진 교회, 튼튼한 교회가 되도록 역사하시고 기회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이 축복의 기초 위에 성전이 아름답고 안전하게 올라가도록 성도님들의 많은 관심과 기도를 부탁드립니다.